자, 에브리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 두산 로보틱스를 제외하면 대부분 그렇게 강하다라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에브리봇은 따로 이제 개별적인 재료가 나오게 된 그런 상황이에요. 두산 로보틱스가 나머지 로봇 종목들을 끌어줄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현 시장 특성상 그렇게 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강한 놈이 더 가는 그런 장으로 이제 바뀌게 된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물론 이제 그에 대한 근거, 시장 설명이라는 부분은 잠시 뒤에 제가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개별적인 재료가 뭐였냐, EU에서 이 아마존의 아이로봇을 최종 승인하기로 했어요. 인수하기로. 일단은 이 아이로봇이라는 게 아마존의 로봇 청소기 업체거든요. 이 작년 8월쯤에 아마존이 좀 스마트홈, 이 IoT 이런 부분에 대한 경쟁력을 좀 높이려고 아이로봇을 인수를 했었거든요. 그 작년 8월 정도였는데 그 이후에 거의 한 1년 3개월 만에 이 승인이 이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작년 8월에도 일정 부분 그 흐름을, 상승 흐름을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금방 이슈화돼서 쭈르륵 내리는 게 아니라 조금 추세를 이어주기는 했었었어요. 요 이슈로요. 그래서 당장 이걸로 오늘 금요일 하루 이 정도 흐름만 보이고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아마도 이런 식으로 완전히 꺾지 않고 버텨주는 걸 보면은 한 번 더 한 두 거래일 정도는 가주지 않을까 싶은 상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이로봇은 아마존에게 인수를 당한 로봇 청소기 제조 기업이고요. 중요한 건 글로벌 1위입니다. 전 세계 1위. 그래서 EU에서 왜 이렇게 아이로봇에 대한 그런 인수 이거를 최대한 막 밀었었냐? 왜냐면 이제 좀 시장 경쟁 불균형 이런 것 때문에 최대한 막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에브리봇은 국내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 기업이에요. 또 다른 로봇 청소기 기업이라고 할 만한 거는 유진 로봇이 있는데 확실히 국내에 오늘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어요. 잠깐 보자면은 이게 오늘 유진 로봇의 흐름이었고요. 상승폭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개장과 동시에 강하게 치고 오르고 그 뒤에 빠른 차익 실현, 최대한 바닥권에서 놀아주려는 모습을 보이긴 했죠. 장 마감 때쯤에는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주긴 했지만 확실히 에브리봇의 흐름이 차익 실현이 좀 긴 폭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기준선을 최대한 지켜주려는 흐름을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은 추가 상승은 이 에브리봇 쪽에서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 말씀드렸던 대로 국내 시장 점유율 1위이고 지금 시장은 강한 종목이 더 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확실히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대로 작년 8월에 아마존이 아이로봇을 인수했었다고 이렇게 발표가 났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국내 로봇 청소기 관련주들 쪽으로 매수세가 많이 이어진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 아마 추가적인 상승을 더 이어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래도 손절점을 정한다라고 하면은 뭐 길게 볼 거 없이 이 12,500원 부근 이 중기평선이 뚫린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빠르게 손절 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길게 볼 거는 아니에요. 지금 시장 성격상 뭐 M7 이쪽에 연관돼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아마존 떡밥이기는 하지만은 아마존이 집중하고 있는 섹터는 아니에요. IoT라고 하는 게 스마트홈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AI 쪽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은 최대한 짧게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상승은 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 최대한 짧게 봐야 된다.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또 그리고 경계해야 될 부분이 추격 매수를 좀 최대한 유의를 하시길 바랄게요. 예를 들면은 이 오전 10시 이 부분에서 이런 거 따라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딱 고점에 물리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실 수도, 최대한 눌려 있는 구간에 들어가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위에 좀 말아 올렸거든요. 장마감 때서 따라서 좀 더 눌렸던 에브리봇을 이걸로 최대한 트레이딩을 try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중기 이평선이 있기도 하고요. 꽤나 뚜렷합니다. 이탈이 나는지 안 나는지가 기존의 지지 라인이기도 했고 길게만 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정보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시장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근에 조금 일단은 이제 코스피나 이 좀 더 심했었던 2차전지나 아무래도 하락 우위를 가져가, 아마도 이 미증시가 어저께 휴장을 했는데 거기다가 이 좀 생기게 되면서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미국장의 근데 한 가지 볼만한 게 블랙 프라이데이 소비 회복이라고 하면은 증시 날 12월 달에 이 연준에 대한 실망이겠죠. 이제 금리 인하까지 걸리는 시간에 대한 그런 게 오랜 그런 인식이 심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장의 하방 압력이 일단은 대거 종가 매집 물량이 들어오는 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규 상장 종목으로의 비정상적인 쏠리고 있어요. 약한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은 어떤 식으로 주식시장이 바뀌냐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금, 이런 친구들이 한 뭉태기, 그러니까 큰 자금을 이제 이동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그 방향으로 상당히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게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이제 신규 상장주들로의 그러한 이제 광기 랠리 이런 거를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유는 지금 금융 환경이 고금리인 탓도 있고, 특히 이 M7 쪽으로 대부분의 자금이라든지 그런 게 쏠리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글로벌적인 관점이긴 한데 이 M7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자라고 하면은 이 약자가 뭐 대단한, 거대한 7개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인공지능 쪽에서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큰 기업들 4개, 그리고 XR 확장현실, 쉽게 말해서 메타버스죠. 여기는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I 자율주행, 테슬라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만 잘 간다는 거예요. 우리 국내 증시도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주들 쪽으로만 강한 힘을 보이고, 최근에 이 테마 자체가 강한 힘을 보이는 건 잘 보이지 않고 있어요. 종목으로만 힘이 쏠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유는 이렇게 M7이 워낙에 강한 탓도 고금리가 기업의 투자 이거를 좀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고, 따라서 뭐 고용도 못 늘리고 자사주의 매입 소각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못 해주고 있고, 따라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금 유입의 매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가뜩이나 지금은 자금 유입, 이게 일반적인 투자자들이 자금을 뭐 개인이든 기업이든 외국인 투자자든 이런 자금을 이제 크게 운용할 만한 그런 여유는 딱히 많지 않은 상황이에요. 고금리 때문에. 왜냐면 지금 레버리지를 쓰기가 부담스러운 상황이거든요. 돈 쓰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애플, 메타, 테슬라 이런 쪽으로요. 결과적으로 이 M7이라는 친구들은 다 내놓으라 하는 빅테크 기업, 큰 기업, 최근에 올해 굉장한 상승세를 맛본 그런 종목들이죠. 근데 이 친구들은 다른 기업들이 못한 투자라든지 고용이라든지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지 배당이라든지 이런 걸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자금이 이쪽으로 유입이 돼가지고 상승이 될 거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 쪽 장난이 아니죠. 계속해서 이슈가 생겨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갈 거라는 거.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국내 시장에서 해야 될 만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 테마 잘 나오는 거 그때그때 잡아가지고 그걸로 좀 차익 실현을 봐야 되나? 아니면은 신규주들 상장하는 거 따라가야 되나? 이거 따라가는 거 좀 부담이 있어요. 내가 저가에 들어간 게 아니라고 하면은. 왜냐하면 그냥 마치 공식처럼 올라가요. 이 신규주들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그리고 이 테마라든지 기존에 있던 친구들은 어떤 식이냐면은 횡보 아니면은 찔끔 올랐다가 그대로 주주룩 빠지고, 이게 무한 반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돈이 들어와서 지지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아니면은 세력들이라든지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그런 애들도 안 팔아야 되는데 걔네들도 팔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뭐 특히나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던져버리는 매물 아니면은 이런 추격 매수에 따라 들어가서 손해를 봐버리는 그런 경우의 수가 굉장히 커지죠. 그러면은 곰곰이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신규주 탑승은 자제를 하고, 이러한 이 M7 관련주들, 이 친구들의 value cycle의 하위 단계에 있는 그런 value가 굉장히 튼튼한 종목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시장 상황은 이거는 24년도까지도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아마도 24년도까지도. 그래서 이 친구들의 value cycle의 하위 단계에 있는 종목들을 상대적으로 저가 부근에 있다라면은 그거를 매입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어차피 이 시장이라는 거는 차트를 보세요. 이런 원래 올랐다 내려갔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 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오히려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더 어렵죠. 언제 이게 또 꺾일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좀 value 부담이 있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M7 관련주들, 얘네들이 저가에 눌려있을 매수를 하는 게 현명하다라고. 일단 신규 자금 유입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려면은, 이 말은 뭐냐, 다른 테마들도 좀 잘 가려면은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일어나 줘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아직은 조금 먼 이야기라는 거. 지금 시장 전략에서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M7 관련주들 이거를 하는 게 나아요. 그거를 저가에 매집해서 당장 수익을 보려고 하기보다는, 당장 수익을 보려면 모멘텀이 굉장히 괜찮은 종목들 아주 빠르게 scalping으로 빠르게 치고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도 좀 그 종목을 따로 추려내기는 굉장히 어려우니까요. 물론 제가 추려낸 거 따로 보내드리고 있기는 합니다. 모멘텀들 받아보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M7 관련주들을 좋아주시는 게 굉장히 현명할 겁니다.